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뭐 정말 간단한 거지만 사소한 거지만 이렇게 어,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요. 이제 집에 뭐 출애라를 사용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트랙터 이제 출애라를 이제 뭐 트레일러도 있고 뭐 퇴비살포기도 있고 어 뭐 콤바인 싣고 다니는 출애라도 있을 겁니다. 요즘에는 사실 요 히치 고리가 많이 딸지는 않아요. 딸지는 않은데 어, 아무래도 이제 쇠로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이제 좀 오랜 기간 사용을 하다 보면은 요 히치가 걸리는 구멍이 벌어집니다. 예. 빈자리가 이제 많이 넓어지죠. 그러면은 아무래도 트랙터에 이제 유격도 많을 거예요. 이제 출애라 유격도 많고, 그래서 음 그렇다고 이 뭉치를 통째로 갈기는 사실은 돈이 조금 아깝지 않습니까? 예, 돈이 아깝습니다. 그래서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 로터리 조인트, 예, 조인트를 이제 잘라서 여기 지금 때 붙였습니다. 사실 뭐 한쪽만 이렇게 때 붙여도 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 위로 이제 때 붙였어요. 뭐 사실 뭐 좀 깔끔하게 하자면은 늘어난 구멍을 이제 그라인더로 다 갈아내 가지고 사실 요거를 딱 맞게 해 가지고 용접을 하면 사실은 깔끔합니다. 근데 사실 지금 급해 가지고 당장에 지금 사용을 해야 되니까 어 제가 급하게 일단은 어 잘라서 아래 위로 지금 때 용접을 해서 붙인 상태, 상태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사소하지만, 네, 정말 사소한 겁니다. 사소한 건데 이 뭉치를 갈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발생이 됩니다. 하지만 어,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, 이 부분을, 이 조인트를 어, 이제 잘라 가지고 어, 정말 이쁘게 하려면은 요 두께만큼 잘라 가지고 속에 넣어서 이제 그대로 용접을 해주면은 참 이쁘죠. 예, 근데 지금, 지금 사실은 너무 제가 급해 가지고 어, 당장에 사용을 해야 돼 가지고 지금 급하게 응급처치로 지금 아래 위를 떼어서 이제 용접을 해놨는데요. 아, 이렇게 하면은 사실 또 오랜 기간 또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진짜 뭐 폐차할 때까지 뭐 나중에 야가 다 달아버리면은 그라인더로 용접한 부분만 살짝 날려 가지고 어, 망치 갖다가 때리면은 그냥 그대로 날아갑니다. 그리고 다시 또 용접을 해서 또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래갖고 간단하게 어, 이런 팁을 드리고자 어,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도움이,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